아, 심심해. 아, 배고파. 야, 너 빵 사와.
싫어.
뭐라고? 니 지금 뭐라 그랬?
싫다고.
야, 싫다고? 싫다고?
아, 아.
이게 왜 이래? 야, 어쨌든 그러면은 빵은 됐어. 니 돈 내놔. 내가 사게.
싫어.
어? 니 지금 뭐라 그랬?
진짜. 아, 오, 어, 오.
너 왜 저래? 야, 너. 아, 야, 주머니 탈탈 털어봐, 너.
싫은데?
어?
싫은데?
야.
내 주머니 뒤지지 마.
3만 원 있다.
그거 내 거야.
아, 진짜 개 패고 싶게 생겼다.
어.
야, 어쨌든 나 이제 갈게. 내일도 3만 원 정도 가져와.
싫어.
어?
어, 알겠다.
어, 그래, 나 갈게.
아이, 간다는데 왜 때리는 거야?
자, 에이, 야, 3만 원 가지고 왔냐? 야!
어, 왜 그래?
3만 원 가지고 왔냐고.
너한테 맞아가지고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었죠.
그래서 가져왔냐고. 그거에 대답을 하라고.
아니, 못 가져왔어.
아, 목소리 왜 이래, 이거. 진짜. 아니, 3만 원을 가지고 오라 했잖아. 그깟 풋돈도 못 가져오냐? 니네 집 그지냐?
그지 아닌데.
뭐? 지금 뭐라 그랬?
그지 아닌데.
뭔 소리 하는 거야? 목에 빅맥 세트 쳤겠나? 야, 그럼 나 간다.
잘 가.
어?
아니야.
이 새끼가.
어!
어, 너, 어. 아, 진짜. 가야겠다. 아, 뭐 할 것도 없다. 진짜. 뭐야, 저건. 벽지에 붙어있는 거 뭐야, 저거. 가봐야지.
몬스터 킬러 가입 신청서. 그러면은 맨날 걔네들 패고 다니는 거네? 찐따 같은 애들. 오케이. 승낙. 그럼 이제 뭐 하면 되지? 진짜 뭐 하면 되지? 아, 몰라. 그냥 집이나 가야겠다.